안녕하세요. 유튜브 하고 있는 단어입니다. 좋아요와 구독하기, 즐겨찾기, 알람까지 설정 부탁드려요.
Hut, hut, two, three, four, yes, sir. Hut, hut, two, three, four, duty.
와, 스타일 좋은데? 진짜 좋은데? 잡자, 잡자, 여기다, 여기다. 괜찮은데? 응? 어, 여, 여기도 괜찮은데, 여기가 더 괜-, 괜찮은 것 같은 느낌인데, 어, 여러분 기대하세요. 안녕하세요. 허락 없이 안 찍고 저만 찍고 있는데요. 어, 삼 분 같은 일 분만 인터뷰 가능할까요? 어, 두 분 어디다 가시는 중이에요? 아, 허락 없이 안 찍어요. 허락 없이 안 찍어. 치킨 먹고 집에 가시는 중. 어, 외람되지만 올해 나이가?
스물여섯이요.
스물여섯. 전혀 그렇게 안 보인다. 친구는 뭔가 수지 느낌 나는 것 같고, 친구는 트와이스 정연? 어, 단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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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단발, 단발, 단발. 친구가 이해를 못 하는데, 친구는 방금 수지라고 했을 때 이해해줬잖아요, 그래도. 그죠? 어, 근데 트와이스 정연 했는데 이해를 못 해주는데? 어, 친구가, 어, 단발, 단발, 단발 가니까, 어, 그제서야 끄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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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어. 아, 지금 몇 명 보고 있을 것 같아요? 몇 명 보고 있을 것 같아요, 지금?
저희 이런 거 잘 잘 몰라서.
아, 아, 원래, 아, 역시. 인, 인싸들은 원래 티비도 안 보고 인터넷 방송도 잘 안 보고 나가 놀잖아요. 어, 어. 저는, 어, 두 분이 인싸구나.
인싸인가 보네.
저는 이제 원래 집에서 먹방하는 비제이인데요. 진짜 인싸가 되고 싶어가지고 요즘 초딩들한테 인싸템이 뭔지 아세요? 이거거든요. 어, 진짜, 진짜, 진짜. 이게 초딩 인싸템인데 한 번만 써주시면 안 돼요? 이게 미션이거든요. 한번 써주는 거. 어. 친구, 한 번씩 써주는 걸로. 어, 한 번씩 써주는 거. 어, 그렇지. 이럴 때 아니면 언제 써봐요? 또 그거 뭐냐면 방금 전에 외국인 여성분들도 한 번씩 써줬어요. 어, 그 구독도 눌러줬어. 어, 샤샤샤. 어, 대구 동성로 맞아요. 어, 지금 여기가 지금, 어, 대구 동성로인지 서울에 있는 뭐 명동 방송국인지 모를 정도로 두 분이 미모가 확실한데, 그럼 자, 일단, 일단 뭔가 이거 쓰면 귀엽거든요. 일단 미모를 한번, 예쁨으로 한번 뿜, 뿜 한번 하시죠. 제가 같이 나오면은 저 때문에 더 예뻐 보이거든요. 알죠, 알죠. 유재석 옆에 수지 서면 어떻게 돼요? 어, 수지가 돋보인단 말이에요. 제 뭔가 유재석 닮았다고 많이 듣거든요. 인사 한 번만 같이, 같이 서서 해주시죠. 자, 하나, 자, 하나, 둘, 셋 하면 나오는 거예요. 나란히 서죠, 빨리, 빨리. 빨리, 빨리. 어. 어, 대구 사는데 모를 리가. 같이 나와줘요. 이쪽. 어, 같이 빨리, 빨리. 하나, 둘, 셋. 손 흔들기. 하이파이브. 터치 글러브. 아, 잘 안 되는데. 터치 글러브. 어, 하이파이브. 터치 글러브. 어, 친구는, 친구도 진짜 일싸네. 자, 자, 누, 누가 정연이고 누가 수지인지 알겠죠? 어. 자, 이거 봐봐요. 추천과 질찬, 어. 어, 지금 이제, 원래 일, 일 차만 먹고 헤어질 생각으로 나오신 거예요. 원래부터도. 아, 원래부터도? 음.
저희 술을 끊었는데.
아, 어, 술은 끊었는데, 뭐 같이 이제 같이 노는 분위기를 즐기려고 나온 거군요. 어. 그럼 술은, 술은 안 가요? 제가 원래 먹방하는 비제이인데 오늘 막 술먹방 하러 왔거든요. 울산 사람이고. 여러분, 제가 한 잔 사드려라 일 번, 사주지 마라 이 번.
아.
어, 근데 이거 되게 재밌어. 사줘라 일 번, 사주지 마라 이 번. 어, 근데 성격이 너무 좋아서 사주고 싶은데? 이 시간에 일 차, 어, 열두 시 넘어서 만난 거죠. 어, 아, 제가 원래 제가 치킨을 먹더라도 다리랑 날개를 안 먹거든요. 자, 어, 두 분, 두 분 혹시 친, 얼마 친구예요?
아.
얼마 친구?
어, 십이 년.
친구 사이 된 지. 와, 그러면은, 어, 열네 살 때부터, 와.
중학생.
어, 그럼 아는 것 빼고 다, 어, 모르는 것 빼고 다 알겠네요.
그죠.
어, 이 말 되게 장난, 장난인데. 자, 그럼 한 번만 해볼게요. 자, 치킨, 피자. 하나, 둘, 셋.
치킨.
어, 안 통해. 안 통해. 안 통해. 어, 사주라고요. 어, 사주래. 사주래. 독보적으로 사주래. 어, 맛있는 거 사주래. 자, 근데, 어, 자, 다리 날개 하나, 둘, 셋.
날개.
뭐야, 어, 통한다. 어, 그 다리보다 날개에 그 콜라겐이 많아가지고 그런 거죠. 어, 근데 피부 진짜 좋다.
그냥 맛있어요.
피부 진짜 좋다.
아, 아닙니다.
두 분 다 혹시 같이 그 너무 친하기 때문에 커플 마사지 이런 거 끊어가지고 어, 피부샵 다니고 막 그러죠.
네. 오, 어떻게 알았어요?
아, 역시. 역시, 어, 저 유명한 비제이냐고요? 이제 유명해질 bj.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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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말이 맞지. 그 말이 맞지. 뭔 말인지 이해가냐? 어, 지금 전세계 오천 명 같은 일곱 명 보고 있거든요.
어.
오천 명 같은 일곱 명. 어, 잠깐 일곱 명밖에 안 보기 때문에 부, 부끄러워할 필요 없어요. 가려, 요즘 자기 피알 시대이기 때문에, 어, 본인은 많이 피알할수록 좋은 거예요. 막 이렇게 해가지고 나중에 혹시 제가 잘 됐는데 본인이, 아, 진짜 얼굴만 계속 가리고 있는데 이런 것보다, 어, 나쁜 짓 하는 것도 아니고, 자, 이제, 어, 한번 쓰시죠. <laughs> 어, 미션입니다. 어, 한번 귀엽게, 이거, 그, 그 있잖아요. 일본에 가면은, 그 대게 쓰는 거 있잖아요. 대게. 머리에 뭐, 어, 그것처럼, 이거 제가 제 방송국에 이제 영상이 남잖아요.
아, 맞아.
그럼 그거 딱 이제 캡처용으로 해가지고 본인들, 어, 어, 사진, 사진 자랑그램에 올려도 되고, 어, 빨리 한번 써주세요. 실물 보면 더 좋은가 보네. 맞습니다. 좀, 미모가, 어, 미모가 진짜 좋아요. 진짜 예쁘다.
아니.
어, 제가, 제가 서울도 많이 다니고, 어, 같이 써줄 거잖아요.
내가 써줄게요.
<laughs> 음.
멋있다. 멋있다, 멋있다.
야, 어. 이거 옆에 붙이면 돼요. 옆에 붙이면 돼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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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러분, 분명히 쓰면 이제 공룡이 되는 건데, 공룡이 더 되는 건데, 어, 어, 막 사귀고 싶다 적어도 이- 이해가 갈 것 같아요.
뭐야? 이거 어떻게 쓰는 거예요?
그냥, 어, 그렇게 쓰는 거 맞아요. <laughs> 그래, 옆에 붙이고. 어, 맞아, 맞아. 거의 이제 걸치듯이 넘, 넘어갈 수도 있고, 붙였어요? 붙여, 어, 붙였어, 붙였어, 붙였어. 어, 잘 어울린다. 잘 어울린다.
아, 네가 써봐. 아니, 안
화면, 화면 한번 봐줘야죠.
아, 싫어.
아, 원래 이게 좀 위에가 펑퍼짐하게 나와가지고, 어, 어, 잘 어울려. 자, 화면 보고, 화면 보고 그거 한번 해주시죠. 어, 내가 티라노사우루스다 한번 해줘. <laughs>
아니, 제발.
어, 어.
아, 너무.
자, 화, 화면 보고, 자, 화면 보고 한번 웃어주시죠. 흑역사가 아니야.
아니요.
어, 본, 본인도 제대로 안 썼잖아요. 제대로 한번 써줘요. 음. 이, 이거 어차피 오늘 뜯은 거라 가지고 새 거라서 깔끔한 거거든요. 여성분들 한 번도 안 쓴 건 아니고 아까 한 번 썼었어요. <laughs> 아, 귀엽다고.
아, 근데 이거 좀 사순살이 안 맞는다.
아, 아, 어때요? 그 치킨 먹었으니까 탕 하나 드시러 가실래요? 미술관? 제가 사드릴게요.
아, 네. 저희 집에 가야, 가야,
저희 집에 가야 돼요.
그럼 한 시간 같은 삼십 분, 삼십 분 같은 한 시간만.
가야 돼요.
그럼 자, 장난 조금만 더 칠게요. 자, 음, 이구동성이니까 산, 바다, 하나, 둘, 셋. 산, 바다, 하나, 둘, 셋.
바다.
오, 역시 젊어. <laughs> 젊을수록 바다를 가고, 좀 이제 나이가 있으면 이제 산으로 가잖아요.
아, 산.
그죠, 그죠? 어, 그럼 박보검, 정혜인, 하나, 둘, 셋.
정혜인.
정혜인, 박서준, 하나, 둘, 셋.
박서준!
어, 박서준이, 박서준이 앞도, 박서준, 서강준, 하나, 둘, 셋.
박서준!
음, 자, 남자 볼 때, 어깨, 허벅지, 하나, 둘, 셋.
어깨.
오, 남자 볼 때, 키, 얼굴, 하나, 둘, 셋.
얼굴.
어, 갈렸어. <laughs> 오, 이거 대답 되게 잘하네. 어, 아, 이분들 한번 재밌는 거 한 번만 해주면 안 돼요? 그거 제가 원래 그 술은 더, 오늘, 오늘 못 먹는 거예요. 다음번에 먹고 싶죠.
아,
다, 다음번에 그 술 끄고 있는데, 아, 오늘 같은 날은 제가 술 먹어야 돼 이런 날에 한번 연락 주시면 제가 와서 재밌게 해드릴게요. 재미없으면 그날에 어, 십 분 만에 꺼져줄게요.
아.
<laughs> 어, 십 분 만에 꺼져. 저 울산 사람인데 십 분 만에 꺼져줄게요. 막 한 시간 반 타고 와가지고 포장 안 부리고 십 분 만에 꺼져줄 수 있는데, 두 분 뭔가 재밌는 영상으로, 제가 원래 길거리 퀴즈쇼 하거든요. 박서준이 다 갖췄대. 박서준이 다 갖췄대. 어. 박서준 이길 수 있는 사람 없어요?
송민호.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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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떻게 알았어? 저 닉네임이 위너인데.
아, 민호요?
위너예요.
아, 진짜요?
네, 밀리언즈, 어, 어, Really, really, really. 내 맘을 받아줘. 어, 한번 보여줄게요, 제가. 어. 제가 디귿을 적어요. 이거 적혔죠? 아, 진짜 적어.
어.
어, 은근히 여기서 인사돼요, 사람들이랑. 어, 다 인사됩니다. 그, 부산 가 있을 때, 어, 오빠 그 대구에서 봤는데 이러면서 음료수 갖다 주고, 어, 우리 방에 막, 페- 페이북 구만 명 팔로워 있는 사람도 나오고 막 그랬거든요. 깔끔한 남자 박서준. 그, 진짜 박서준 인기가 거, 거기서 된 거죠, 비서.
아, 근데 저는 그 전부터 좋아해서.
그 전부터. 저, 저도 그녀는 예뻤다 더 좋더라고요.
저는 진짜 훨씬 전에 좋아했어요. 무명일 때부터 좋아했어요.
아, 그 엄정화랑, 엄정화랑 나, 그 훨씬 전에 거의 뭐, 거의 얘, 얘랑 같이 살았던 거 아니죠?
그 훨씬 전이요. 아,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어, 쥐라기 시대 때부터, 쥐라기 시대, 어, 맞아, 어, 갑자기 영어
음, 내 친구, my, my friend. 아.